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임지혜이고요. 호주 온 지는 13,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하는 일은 내과 수련의 과정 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실히 마음을 정한 건 한국에서 교환 학생 겸으로 한국의 병원 시스템을 한번 보고 와서였던 것 같아요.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걸 받았고, 이젠 내가 호주의 의료 시스템에 더 적응이 됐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여기서 공부를 했고 오래 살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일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영주권 신청을 하게 됐어요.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는 내심 그래도 얘가 <laughs> 한국에 돌아와서 의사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조금 있으셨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도 솔직히 아시잖아요. 한국의 병원 시스템이나 한국에서 의사 생활하는 게 많이 힘들다는 걸 아시고 계시고, 또 이젠 제가 이 호주에 적응을 했다는 거를 아시고 계셨기 때문에 서운하셨지만 그래도 되게 기쁘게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1년 후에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 과정이 끝나면서 이제 그때부터 영주권 준비를 제가 스스로 했는데 General Skilled Migration Visa로 신청을 했고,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영주권 종류가 많은데 일을 하면서 신청을 하는 거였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 비자로 신청을 했어요. Skill assessment를 안 해도 된다는 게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사는 이제 나라에서 온 certificate가 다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냥 그 skill assessment가 해결이 됐고요. 그 이외에는 그래도 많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 점수를 채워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120점 이상이 돼야지 이제 세이프 존이라서 이제 영주권이 나온다. 그거는 똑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1년 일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 10점 포인트가 있었고, 그리고 제가 영어를 쓰지 않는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IELTS를 봐야 됐고, 뭐 졸업증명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